안녕하세요, 윌키입니다. 아론목 오십구 크리븐으로 업그레이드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크리븐 세팅으로 바꾸면서 전신이나 장갑 등에 크게 손대지 않은 이유가 바로 이 메이플 용사 이십에 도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일 점 팔억에 구매했는데 정말 어지럽더라고요. 매생 가장 큰 도박이었죠. 이후 평소와 같이 파풀을 돌았는데 게임이 참 재밌는 게 스탠스 이십이 나오더라고요. 세 달 넘게 구경 못해봤고 최근 두 달은 유효득 자체가 손에 꼽았는데요. 일비를 한 통 정리하고 바로 일 점 팔억에 이트에 도전했습니다. 사실 저에게 매용 이십이란 뚫든 안 뚫든 약간 불편할 뿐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파사를 가도 대부분 매용 이십을 받고 작품텔에선 확정으로 받으니까요. 근데 한번 터져버리면 진짜 눈 돌아가서 바로 도전하게 되네요. 돈은 다 냈고 이제 받자마자 딸깍 바딸컨으로 갑니다. 칠십육 점 오일 퍼센트인데 터지면 매우 매우 위험하죠. 일비도 겨우 여섯 통 유지하고 있고. 이 당시 매용 이십은 일 점 팔억에 산다 해도 거래 잡기가 쉬운 건 아니어서요. 지금 수작 거래에서 붙이는 것까지 특별한 날이라 외식 중 노트북 열고 핫스팟 켜서 진행했습니다. 그만큼 급했다는 이야기고 그래서 더 기뻤습니다. 아니 그래서 아까 매용 이십 붙여도 매생 크게 달라지는 거 없다 했잖아요. 근데 유일하게 파풀은 솔풀이니까 당연히 영향이 있겠죠? 우선 수공이 삼천육백이 넘으니까 가끔씩 넉백이 되고 나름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부터는 아론목 매용 이십 중 어떤 걸 먼저 도전해야 하는지 이야기해볼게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아론목입니다. 우선 현재 오월 일일 시세로는 유의미한 시세 차이가 납니다. 핵심은 스포를 먹지 않으니 백이십 레벨도 제대로 효과를 볼 수 있죠. 한편 매용 이십은 최소 백삼십오는 돼야 페이크 베놈 등을 포기하며 찍을 수 있습니다. 스탯은 R이나 매용 이십이나 오르는 정도는 비슷한데 R은 방어력에 회피도 주죠. 힘 십오 뻥 수공도 주고요. 전 아니지만 이걸 높게 사는 분들도 있으니 고려해야죠. 그리고 저도 터졌듯 칠십 퍼센트로 성공이니 전혀 만만한 게 아닙니다. 그럼 예외적인 케이스로 매용 이십을 먼저 뚫어도 되는 상황이 있을까요? 우선 레벨이 백삼십오는 돼서 스킬 포인트 손해가 없거나 크지 않은 게 조건이고, 저랩부터 작품 공대에 반드시 들어가 보고 싶다면 도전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평렙이 백사십이라면 매용 이십 나로는 프리 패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트스 이십의 적당한 수공은 기본인 거고요.
요새는 그걸 갖추더라도 합리적인 팔 인 이내 공대 또는 십 인 이내 누클에 가기 힘드니까요. 또한 길드 단위에서 파사를 하는데 매용 이십이 없거나 플레이타임, 성향 등의 이유로 자리 주인을 하기 곤란한 경우 백사십 초반에 매용 이십을 뚫고 망용둥, 옥상, 유형 둥사인, 남둥사인 등에 진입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렙에 아론목만 갖춰서는 힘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파플라투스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팁으로 파플라투스 먼지 제거는 이 페 넘어갈 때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게 쿨타임과 안정성 면에서 모두 정답이라고 생각하니 참고해주세요. 핵심은 일 페 끝난 직후부터 제거하고 매니는 굳이 제거 안하는 겁니다. 일 페 끝나기 전 미리 먼지 제거를 한다면 죽는 경우가 발생해서입니다. 일 트 시간은 십칠 분 오십 초가 걸렸습니다. 레벨업 럭을 더 찍지 않고 이 트도 해보겠습니다. 이 트는 십팔 분 칠 초가 걸렸는데요. 평균적으로 십팔 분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정확한 건 아니지만 매용 이십으로 올리면서 대략 이 분 정도 줄었습니다. 또한 저랑 동렙대에 파프를 슬슬 걸으시는 나로분들이 있으실 텐데 제가 최근 스탠스를 먹은 만큼 일단 저는 매일 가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드랍이 없더라도 드랍 물약과 잡장비만으로도 이득이 큰 건 물론이고요. 곧 또 다른 소소한 추가 spec up 이야기 혼테일 공략 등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